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옥채널입니다. 오늘도 건강들 하시죠? 이번에는 우리 그 원종 개발선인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묵은둥이 개발선인장들 좀 보세요. 와, 지금 뭐 정신이 없습니다. 완전히 개발선인장 꽃, 꽃밭입니다. 지금 우리 개발선인장도 지금 꽃이 하나씩 하나씩 피기 시작했답니다. 와, 아름답죠? 꽃이 너무 예뻐요. 개발선인장도 정말 이렇게 가지가지 열매가 열듯이 꽃몽오리가 주렁주렁 열려서 이렇게 예쁘게 꽃 피워줄 때는 정말 황홀하고 너무 아름답고 좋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완전히 묵은둥이입니다. 묵은둥이 가지들이 이렇게 쭉쭉 뻗어가 지금 뭐 한참 잘 자라고 있는 선인장인데, 지금 꽃들이 이렇게 지금 예, 이제 피기 시작을 했어요. 꽃몽오리들이 많이 지금 많이 많이 달려있죠. 요쪽에도 얘도 지금 꽃몽오리들이 달려있고, 여기는 지금 조그마씩이 달려있어요. 이거 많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꽃몽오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얘는. 그리고 저 안쪽으로 보시면은 또 역시 예, 쟤들은 그 잎꽂이 해갖고 그 삽목해갖고 키운 이 선인장들입니다. 얘들은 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삽목했던 애들 또 다 꽃송오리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했어요. 와, 정말 멋있게 지금 잘, 예, 꽃몽오리가 나오고 있는데, 크기도 지금 윤기가 잘잘 흐르면서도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저기 그 잎이 지금 반짝반짝 빛이 나죠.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 잘 크고 있는 모습이고, 꽃몽오리도 이렇게 톡톡 터져서 꽃송이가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지금 피고 있답니다. 자, 이쪽에도 돌아가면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펴지네요. 자, 이쪽에도 보시면 이 안에도 조금 원종 개발 선인장들이 있는데, 여기도 역시 꽃몽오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머, 여기 좀 보세요. 여기는 정말 작은 거 제가 예, 심어놨는데 이렇게 꽃몽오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얘들도 어려도 꽃몽오리가 다 나오네요. 지금 얘들도 다 지금 그 저기 삽목해 갖고 다 키운 애들인데 이렇게 예쁘게 꽃몽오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애들도 다 삽목을 한 그 선인장입니다. 얘들도 예, 묵은둥이 뚝뚝 끊어 갖고 지금 이래 해놓은 그 선인장들인데, 개발 선인장들 다 하나같이 예쁘게 지금 예, 다 꽃도 나오고 크기도 잘 컸는데 세상에 꽃까지 다 나와주네요.
자, 이쪽에도 살짝 보시면은 여기도 개발선인장인데 얘는 꽃을 보세요. 꽃이 너무 지금 특별한 꽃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지금 완전 진분홍인지 빨강인지 아주 정말 예, 고, 고급지게 지금 나오고 있는 선인장입니다. 얘가 묵은둥인데 완전히 묵은둥이라서 얘는 지금 정말 이제 나이가 너무 많아요. 얘는 좀 나이, 나이가 많은 편인데 꽃머리가 지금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온 것 같은데도 여기저기 하나씩 나온 거 보니까 너무 지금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거 보세요. 개발선인장, 원종 개발선인장인데 꽃이 이래요. 이쪽에는 약간 분홍이죠. 얘는 분홍이고, 자, 아까 금방 그거는 완전히 진분홍, 진빨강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도 해옥채널에 오셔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릴게요. 항상 건강한 나날 되시고요. 또 감기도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